감사해요. 약간 이렇게 지금 다리를 다 이렇게 벌리고 앉는단 말이에요. 이게 기본값이에요. 이래 안 아픈 거.
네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든 여기를 무릎을 굽혀야 되는데 슬개골 수술이 같이 들어간 절골 수술이니까 지금 굽히는 게 싫죠.
네네.
그래서 제 노하우는 제가 발 잠깐만 애기한테 넣어도 될까요?
그러세요.
주세요. 네, 발을 약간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떴죠, 엉덩이가.
네, 제가 우선 앞에 붙잡고 있을게요. 네. 아, 엉덩이를 받쳐주시는 거예요?
네, 그쵸. 몸을 약간 띄운 거예요, 엉덩이를.
아, 네. 음,
지금 이렇게 무릎을 이렇게 굽혔어요. 이쪽으로 조금만 오셔서, 네, 좋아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 가십니까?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 했던 거 있죠.
네.
먹을 거를 앞쪽으로 조금만 주는 거. 그러면 이 허리 라인이 쭉쭉 펴져요. 그러니까 먹을 거를 준다라고 하는 거는 이 상태에서 먹을 걸 이렇게 주시면 한번 해보시겠어요?
음.
앞으로 와봐 한번 해보세요.
애니, 일로 와. 앞으로.
그러면 허리가 좀 펴져요. 이 상태. 그렇죠, 그렇죠. 이 상태로 이렇게.
어, 아그 착해.
예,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아그 착해.
그러면 보면 결론은 이렇게 앉는 게 기본값인데 이게 허리 건강에도 안 좋고 무릎 건강에도 도움이 자세는 안 되니까 하루에 5번씩.
음,
리트리버는 무릎 넣으면 돼요. 이렇게. 리트리버는 무릎 넣고, 이게 소형견들은 발을 넣어서 자동차 띄우는 것처럼 엉덩이를 좀 띄우고 밖으로 빠져나와 있는 아이를 안쪽으로 쭉 넣었어요.
네. 네. 네네.
무릎을 쭉 굽혔어요.
네네.
이 상태로 10초 버티면 돼요. 손으로 약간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10초 버티는데 여기서 그냥 간식을 주시면서 왔다 갔다 하면 더 이상적이다.
애니, 일로 와.
그래서 첫 번째 이 재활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나중에는 이렇게 일어서는 재활까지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그럼 이게 딱 스퀘어하게 일어난 거고 이게 또 스퀘어하게 앉는 거니까 평행하게 앉을 때는 다.
네네네. 네네.
그래서 나머지 두 번째는 위에서 만약에 몸을 보시면 앞다리가 여기 있고요.
네.
오른쪽 다리가 이 앞다리 둘의 가운데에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앞다리 두 개가 딱 옆에 이렇게 타일 선이 있으니까 앞다리를 보호자님께서 여기 팔꿈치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음, 네. 네.
예, 너무 잘하셨고요.
네.
그러면 강아지들이 이렇게 서 있어요. 앞다리 두 개가 있고 뒷다리가 왼쪽 뒷다리 듣기 싫으니까 왼쪽 수술했으니까 오른쪽이 양쪽 앞다리 가운데에 딱 있어요.
음,
이걸 tripod라 그래요.
음, 네네.
그러니까 세 다리로만 있기 위해서 왼쪽 다리를 밖으로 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계속 있으면 허리랑 이런 이쪽으로만 살거든요. 우리에게는 약간 절골수술 때문에 다리가 좀 짧아지기도 했으니까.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서 쭉 선 뒤로 오면 여기가 지금 있어야 될 자리 얘가.
네네. 음.
근데 tripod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가 안쪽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얘가 무게중심을 더 하기 위해서 쭈쭈쭈쭈쭈 평행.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 잘했다. 아이 sweet해라. 역시. 그러니까 이건 너무 중요해. 칭찬을 계속 해야 돼.
아,
뭐 하나 행동할 때마다 칭찬을 해야지. 그다음에 여기서 지금 몸 밖으로 빠져나와 있죠. 이렇게 abduction 밖을 보고 있죠. 이렇게. 그런 거를 안쪽으로 쭈쭈쭈쭈쭈 넣었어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수술 안 한 다리를 살짝 들어요. 받쳐줘야 돼. 기둥, 보조기 위에서 좀 찍어봐 주십시오. 보조기로 잡아야 돼. 그러면 오 힘들어. 방금 떨죠? 이게 한 개였어요.
음.
칭찬.
지금은 5초도 못 버틴다, 그죠?
네네.
수술한 지 2주라서. 근데 이게 만약에 1주, 2주, 3주, 4주 지나면서 30초까지 버티는 게 목표예요.
30초요.
매일 아침 5번, 저녁 5번 할 거예요. 첫 번째 원칙은 이렇게, 두 번째는 이렇게. 쌤, 나 혼자 해야 되는데. 벽에다가 딸기잼 같은 거 발라놓고 벽에서 딸기잼 핥고 있는 모습에서 하는 것도 추천이고, 여기다가 뭐 먹을 거 올려놓고 그걸 먹고 있는 과정에 쭉쭉쭉쭉쭉 이렇게 하는 것도 추천이고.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어떻게든 아이가 tripod로 서 있는 거를 원래 위치로 바꿔놓고 왼쪽, 그러니까 다 뒷다리는 약간 이쪽으로 움직이는 거였죠.
네네. 네네.
그래서 그냥 어쨌든 앞다리가 여기 있으면 기찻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찻길. 타일이 여기 30cm 자 같은 거 하나 두시고 30cm 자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 있으면 이 선이랑 평행하게, 이 선이랑 이 선이랑 이렇게 평행하게, 그다음 평행하게 그렇게 하고 한쪽 들기.
네네.
이거 5에서 10초. 지금은 우리 애기가 지금 3, 4, 5. 어우, 잘 버틴다. 칭찬, 칭찬. 이 상태를 5에서 10초를 아침에 3번, 저녁에 3번인데 잘하면 아침에 5번, 저녁에 5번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수술 후에 2주 후부터 지금부터 매일매일 하시면 근육이 허리가 확 굽어지는 것도 약간 좀 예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조기 다리 사용에 따라서 연골이라든가 다른 관절도 건강에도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네. 네네.
네.
음.